시술한 티가 안 나게 여기를 잘 펴서 매끈하게 해주는 거. 조금이라도 양이 오버되면은 시술한 티가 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되고요. 필러가 아니라 사실은 여기서 콜라겐이 생기게끔 해주는 씨앗이거든요. 그래서 밭에다 씨를 살짝 뿌려주는 개념으로 시술을 합니다. 또 이거를 억지로 손에 힘을 줘서 이렇게 꽉 넣어주면 안 됩니다. 불가피하게 눈 주변은 일부 멍이 드는 경우도 있습니다. 하신 상태에서 이렇게 마사지를 해줘야 됩니다. 마사지를 잘 해서 자연스럽게 펴줘야 되고요. 이렇게 멍이 들려고 하는 부위는 약간 파래지려고 하거든요. 그런데 손으로 잘 눌러주면 퍼지지 않습니다. 여기 팔자는 좀 더 두꺼운 캐뉼라를 사용을 하겠습니다. 통통한 얼굴이시기 때문에 여기를 꽉 채워서 이렇게 부풀게 하면은 더 이상하거든요. 그러니까 팔자 주름이 형성되는 것만 저항할 정도의 엘란쎄를 살짝 깔아주기만 하겠습니다. 한 부위에 엘란쎄 반 개 정도씩 이렇게 넣겠습니다. 이제 흉터 부위에 하겠습니다. 흉터 라인은 이제 레이저를 해서 잘 안 보이게 할 수는 있는데, 그 밑에 엘란쎄가 들어가서 좀 콜라겐이 팽팽하게 차오르면은 흉터가 좀 꺼진 것이 만회가 되죠. 오늘 시술의 하이라이트는 턱입니다. 이게 텐트의 기둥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텐트 기둥이 짧기 때문에 여기가 이렇게 허니적거리는 거거든요. 텐트 기둥을 살짝만 좀 올려줘도 여기가 팽팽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자, 턱에 최대한 힘을 빼시고 턱이 부풀어 오르는 건 보이시죠? 기둥을 좀 세워줬고 옆 라인을 보완을 해서 턱선이 좀 매끈해지게 하겠습니다. 턱끝만 너무 뾰족하게 딱 해놓으면은 시술한 티가 나기 때문에 라인을 매끈하게 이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자, 이제 이마로 넘어가겠습니다. 이마 조직이 부드러우셔서 엘란쎄 주입이 굉장히 쉽습니다. 그리고 들어간 다음에도 엘란쎄가 잘 퍼집니다. 우리가 몰딩이라고 하죠. 이렇게 만져줘서 평평하게 펴주는 작업. 이게 굉장히 잘 됩니다. 어, 조직이 이렇게 부드러운 분들은 혈관이 알아서 캐뉼라를 비껴가거든요. 캐뉼라가 진입할 때 혈관이 옆으로 싹 비켜줍니다. 조직이 딱딱한 분들은 혈관이 그 조직에 밧줄로 묶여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캐뉼라가 지나갈 때 혈관이 안 비키고 캐뉼라 진입을 방해하면서 이렇게 찢겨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일반 필러로는 이런 느낌이 잘 나지 않습니다. 이 엘란쎄로 해야지 평평하게 바로바로 펴지는 느낌이 들거든요. 환자가 아파하는 부위는 조심해야 됩니다. 아파하는 부위는 신경이 있다는 거고, 신경 주변에는 혈관이 지나거든요. 어쨌든 이 끝이 두꺼운 캐뉼라이기 때문에 문제될 건 없습니다. 이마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볼륨이 들어가게 되면은 헐렁했던 피부가 팽팽해지면서 표정 지을 때 주름도 훨씬 줄어들게 되죠. 오늘 총 구 씨씨가 들어갔습니다.
얼굴 전체하고 이마까지 이렇게 하려면 아무래도 구 씨씨 정도가 적당하고 좀 더 들어가도 됩니다. 보통 이마에 신경마취를 하면은 거의 안 아픈데 이런 부위들에 신경마취를 하게 되면은 모양이 변하기 때문에 국소마취제가 엘란쎄 섞여 있기 때문에 천천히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마지막으로 미간을 하겠습니다. 어, 미간을 할 때는 좀 깊은 층으로 들어가야 되고요. 천천히 빼면서 살짝, 그리고 여기 동맥 혈자리를 좀 눌러서 혹시라도 최악의 사태를 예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줍니다. 완벽하게 다 채워놓으면 좀 위험합니다. 특히 미간 부위 시술은 정말 조심해야 됩니다. 지금 이마는 정돈이 됐습니다. 뭐 완벽할 수는 없지만은 그래도 이 정도 양을 들여서 얼굴 전체적으로 콜라겐이 이제 차오르는 모습을 삼 개월 정도 관찰을 하고서 추가적으로 필요한 시술을 할 수 있다면 더 좋겠죠. 뭐 실리프팅이라든지 나중에 이제 필요하면은 하겠습니다. 여기가 좀 아까보다 올라갔어요. 이게 이 기둥이 생겼기 때문에 이 밑에 처진 턱이 좀 위로 올라갔고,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도 라인이 선명해졌죠. 네, 웃을 때도 턱이 살짝 봉긋하게 나오면서 분위기가 틀리죠. 네, 이상입니다.